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5절로 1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경고하심과 약속하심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주님은 오늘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어떤 사람이 감탄하면서 성전의 아름다움을 칭송했던 모양입니다. 5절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여기서 본래 성전은 유대인의 상징이면서 혹은 자존심이었죠. 가장 유명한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성전은 주전 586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파괴됐어요. 이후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서 다시 성전을 짓게 됐지요. 참 힘겹게 지었는데 그 성전을 가리켜 스룹바벨 성전이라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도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훼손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로마의 힘으로 유대의 왕이 된 이두메인인 헤롯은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대대적으로 중건했습니다. 이 성전이 예수님 당시의 성전 일명 헤롯 성전이었죠. 크고 아름다워서 일약 예루살렘의 랜드마크가 됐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성전을 대단히 자랑스러워했어요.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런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하십니다. 6절이죠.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아멘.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곧 지금 저 크고 아름다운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고 예언하신 거예요. 그러면 성전이 주님 말씀처럼 그렇게 무너질 때 이 도시와 나라는 온전할까요? 같이 다 망한다는 뜻이에요. 곧 지금 주님은 심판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님 말씀은 이후에 그대로 이루어지죠. 역사적으로 보면 헤롯 성전은 AD 70년에 로마에 의해서 무너지고 그 나라도 완전히 사라지고 말아요. 또한 민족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지요. 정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새삼 주님 말씀의 진심, 그 무오함을 잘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항상 주님이 하신 경고를 새겨들어야 하고 순종이 우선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꼭 받아야 하는 경고와 약속은 무엇일까? 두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말세에는 악한 것의 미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8절 보세요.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아멘. 또한 마태복음 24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곧 말세와 종말이 가까울수록 미혹이 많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역사의 처음부터 지금까지 거짓 선지자와 교사, 그리스도를 참칭하던 자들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이단이 복음을 왜곡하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영적인 분별력이죠. 주님 말씀을 근거해서 미혹을 모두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7절 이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먼저는 삼가함으로 미혹을 이길 수 있다 말씀하고 있죠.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을 아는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함을 말씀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며 주신 은혜가 흘러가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적인 선명함이 그 속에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우리의 영성도 지성도 함께 성숙해져서 악한 것의 미혹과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견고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경고와 약속 두 번째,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해야 합니다. 주님은 종말의 시대에 여러 징조가 있음을 말씀하셨어요. 9절로 11절입니다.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아멘. 자, 여기서 말씀하는 종말과 심판의 중요한 징조가 무엇입니까? 전쟁과 자연재해와 질병과 참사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이런 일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죠. 곧 우리는 말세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때에 우리는 주님 말씀에서 경고를 받아야 돼요. 또한 그런 일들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무력한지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인류가 그 성과를 자랑해도 사실은 손도 쓰지 못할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전쟁은 물론이고 수해도 폭설도 산불도 우리가 통제할 수 없어요. 이에 우리는 사람의 한계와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이런 여러 사건과 징조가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죠. 왜요? 이 모든 것들을 섭리하시고 결국 주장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또한 종말과 심판의 징조로 주님은 박해와 핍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 13절이에요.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아멘. 여기서 박해와 핍박은 전방위적입니다. 우리의 육신과 마음, 관계와 형편을 강타하기도 해요. 악한 마귀가 개입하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어놓으려고 하는 수작이죠. 하지만 그런 일들에 대해서 주님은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시 13절이죠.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아멘. 도리어 이런 박해와 핍박이 믿는 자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증명할 기회가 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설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위축되지 말고 더 사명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능력을 주신다 말씀하세요. 15절이죠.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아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박해와 핍박이 있고 어려운 일을 만나고 세상에서 미움을 받아도 굳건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18절, 19절 말씀 보세요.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죠. 지키시고 돌봐주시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연결하면 마태복음 28장 19절 이하의 말씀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인내로 영혼을 얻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하고 계세요. 자, 이 말씀들을 의지해서 구원의 은혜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위축되지 말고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를 말씀하시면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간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십니다. 먼저는 악한 것들에게 미혹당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적인 선명함, 분별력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하고 구원의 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확신하라 당부하고 있어요. 악한 마귀는 우리에게 시험과 환난을 주고 핍박과 박해로 말미암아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우리는 그런 때일수록 더 믿음을 굳건히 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이미 심판 속에서 구원이 확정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당당함과 담대함으로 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며 종말의 시대 승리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주님 말씀에 힘을 얻고 이 하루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을 기억해서 말세를 사는 성도로 선명한 믿음을 주옵소서. 악한 것들에게 미혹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구원하신 은혜 가운데 주님 주신 능력으로 늘 담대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경고와 약속 모두를 가슴에 품고 오직 예수 붙들고 승리하며 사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